한의학적으로는 부부예요. 비장하고 위장은 부부하고 부부장기란 말이에요. 똑같은 장기이기 때문에 한쪽이 안 좋으면 당연히 안 좋겠죠. 에너지를 만들어내는 것도 부족해. 그거를 보내는 것도 부족해. 그렇게 되면 문제가 생기시는 거죠. 그 때문에 위가 안 좋으시면 생기는 증상이 많으세요. 문제는 대표적인 게 수족 차지세요.
아, 수족냉증 같은 게
수족냉증 같은 거예요.
아, 위가 안 좋으면
예, 그럼요. 그러니까 한의학적으로는 위장이 음식물을 소화시켜서 에너지를 만들어냈잖아요. 그럼 그거를 비장이 가서 필요한 것에 공급을 해요. 근데 손끝 발끝은 우리 몸에서 제일 먼 곳이죠.
네,
거기까지 갈 양분이 없는 거죠. 차지겠죠, 기본적으로. 비장을 튼튼히 하면, 우리 왜 비위가 안 좋아, 비위가 안 좋아 이러죠? 한의학적으로는 부부예요. 비장하고 위장은 부부하고 부부장기란 말이에요. 똑같은 장기이기 때문에 한쪽이 안 좋으면 당연히 안 좋겠죠. 에너지를 만들어내는 것도 부족해. 그거를 보내는 것도 부족해. 그렇게 되면 문제가 생기시는 거죠. 그리고 출혈 자주 되시는 분들이 있어요. 출혈.
네,
그러니까 툭 부딪혔는 기억도 없는데 멍 잘 드시고 그런 분들 있죠. 그런 분들도 비장이 약하신 거예요. 예, 비장이 약하면 그런 증상 생기는 거예요. 또 그리고 비위가 안 좋으시면 제일 첫 번째 나타나는 게 두통 생기죠. 우리 체하면 머리 아프잖아요. 멀미하면 어떻게 돼요? 어지럽고.
네,
그러니까 어지럼증, 두통 이런 것도 다 비위의 질환이거든요. 다는 아닙니다만은 많은 많은 경우의 수가 비위를 잘 치료하면 괜찮아지는 경우 있죠.
경우.
요즘 한방계 모든 어떤 한방병원에서 뭐 담적 때문에 그렇다고, 담적이라는 건 필요 없는 노폐물, 그러니까 물의 필요 없는 노폐물을 한의학적으로 담이라 그래요. 우리 객담 이렇게 얘기하죠. 가래 끓는 걸 담이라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필요 없는 물을 담이라, 그게 위장 속에 쌓여서 그렇다고 얘기해요. 그런 경우도 있어요.
음,
그러면 그거를 배출을 시켜야 돼요. 담적, 물이 쌓인 거잖아요. 쌓일 적자, 우리 저축할 때 하잖아요.
음,
그죠? 그거를 없애는 처방을 하면 되는 거죠.
음,
근데 한약 먹어서 침 치료해서, 근데 안 생기게 하는 게 제일 중요하겠죠.
그거 어떻게 없애요? 네,
그러려면 음식을 가리셔야 되는 거죠. 기본적으로 담이 제일 많이 생기는 음식이 기본적으로 그냥 일반적으로 얘기하면 밀가루 같은 것들이에요. 근데 현대인들 밀가루 많이 먹잖아요. 그러니까 담이 많이 생기는 거죠.
아.
그게 그런 거 많은 거예요.
어쨌든 서양의학적으로는 내시경 검사했는데도 멀쩡해도 한의학적으로는 침치료, 그다음에 주식을 좀 가리고 그다음에 한약을 좀 먹으면 좀 나을 수 있다는 거네요.
한약 먹고 오면 덜해지죠. 예.
아,
그게 제일 중요하신 거죠.
혹시 소화 이게 장애가 좀 심했던 사람이 나았던 사례 좀 아, 많이 아,
그런 건 뭐 수도 없습니다. 그런 거는 얘기하실 필요 없습니다. 그런 거는 뭐 일주일에 한두 명씩 정도는 볼 수 있으니까요.
그럼 치료 기간은 한 어느 정도?
2달 정도 하시면 됩니다.
2달 정도.
예. 영원히 또 항상 물으시다가 한번 치료하면 한 번 다 재발 안 하냐고, 그런 건 없습니다.
네.
관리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이면 만약에 주식을 평상시 내가 가르쳐 드린 대로 쭉 꾸준히 드시고 하시면 10번 재발할 거 두세 번밖에 재발 안 하죠.
네. 아, 이제는 내가 어떻게 치료할지 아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관리하는 게 매니지먼트 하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예방의학적인 차원에서도 한약이 그런 데 장점이 있는 거고, 특히 체질의학 같은 거는 그런 식으로 하시면 훨씬 더 도움이 되시는 거죠.